방송통신위원회가 최근 불법 스팸을 통한 사기 피해가 급증함에 따라 국민들에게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방통위에 따르면 불법 스팸은 전화금융 사기, 보이스피싱, 금융투자 사기, 로맨스 스캠, 대리구매 사기 등 다양한 형태로 확산되고 있으며 특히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방통위는 불법 스팸 피해 예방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생활수칙을 안내했습니다. 우선 문자 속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클릭하지 말 것, 모르는 번호와 통화하지 말 것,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. 아울러 피해를 줄이기 위해 불법 스팸을 신고하고 해당 번호를 차단하며 의심 문자와 전화번호를 즉시 삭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. 또한 카카오톡 보호나라 채널에서는 의심 문자를 복사 붙여넣기만 해도 정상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스팸 간편 신고 앱은 카카오톡, 인스타그램 등 에스엔에스 스팸 신고까지 가능하도록 확대 적용되고 있습니다. 신고는 불법 스팸 대응센터 홈페이지와 백십팔 상담센터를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.